부동산 읽어주는 남자 부통령입니다. 오늘은 래미안웰스트림 아파트 분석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이 아파트 십칠억 오천, 십칠억 구천에 나와 있는데, 호가죠. 이 호가 나와 있는 이 호가 어떤지 보도록 하겠습니다. 이 아파트를 보시면 기본적으로 래미안 마포 웰스트림 바로 이곳입니다. 이곳에 있고 육 호선 있고 이렇게 한강이 있는 아파트입니다. 자, 이 아파트가 분양 당시에 어느 정도 가격대에 찍혀져 있었는지를 보도록 하겠습니다. 이 아파트 보시면 달봉시에 있는 블로그에서 보시면 마포 직장이나 신혼부들이 선호하는 일 번 지역 꼽히는 알짜 지역입니다. 청약, 이 청약가는 얼마, 이 분양가는 얼마였을까요? 하면 십 층 이상에서 전용면적 이십오 평에서 얼마야? 칠억이었습니다. 칠억. 칠억이라면 그때 이천십삼 년도에 칠억은 십삼 점 육으로 바로 이 위치, 이 위치로 찍혀 있었던 아파트입니다. 이 아파트가 그럼 이 칠억이라는 가격대가 어떻게 되느냐? 이 칠억은 현재 이거 십이억과 같은 겁니다. 따라서 이 아파트는 이 위치 또는 이 위치에 있어야 되는 겁니다. 따라서 이 아파트는 지어진 지 사 년 정도, 십 년 이내이기 때문에 이 위치 내 십억 삼천칠백, 십, 십억 사천, 십억 사천에서 얼마? 십일억 사천, 즉 이 아파트는 십일억에 있어야 되는 겁니다. 이천십구 년도에. 이천십구 년도에 십일억에 있어야 될 이 아파트가 현재 있, 있는 가격은 언제 어디냐? 십오억 구천입니다. 십오억 구천에 나와 있는 겁니다. 이 아파트는 기본적으로 삼십이 퍼센트가 고평가되어 있는 겁니다. 고평가되어 있는 겁니다. 고평가. 따라서 이 아파트는 향후 어떻게 될 것이냐? 향후 어떻게 될 것이냐? 매우 간단합니다. 실질 성장률 배수가 이미 지금 대한민국에 찍혀 있는 위치가 보시면 이렇게 두 배 이하였던 지점이 바로 언제였냐? 구십칠 년도 외환위기 직전, 그 다음에 공팔 년도 미국발 금융위기 직전, 직전에, 그리고 이천, 그리고 이천십팔 년도 십팔, 이천, 아, 이천십팔, 이천십구 이렇게 두 배 이하로 다 내려와 있습니다. 그, 그런 동시에 자산가치도 화폐가치가 이게 두 배에서 두 배 이하로 내려왔던 지점들이 구십칠 년도 외환위기, 공팔 년도 미국발 금융위기, 그리고 이 부분 이천삼 년도는 틀리지 않습니까? 이건 그래서 제외되는 거야. 이 구십칠 년도 외환위기, 공팔 년도 구십칠 년도 외환위기, 공팔 년도 미국발 금융위기, 그리고 이천이십 년도에 지켜도 따라서 상당히 오랫동안 이, 이 기간, 이 기간이 도래하는 겁니다. 이 아래 기간이 도래할 수 있다는 겁니다. 이 아래 두 배 이하로 내려와 있던 이 아래 기간이 도래로 가면서 이 아파트는 이렇게 삼십이 퍼센트 고평가되어 있는 아파트는 기본적으로 철퇴를 맞게 됩니다. 그래서 래미안 웰스트림 이 아파트를 간단히 설명하면 매도자 입장, 매도자의 입장에서는 빨리 파시기 바랍니다. 빨리 파시고, 매수자 입장에서는 이거는 매수할 필요가 없는 겁니다. 왜냐면 가격 하락이 뻔히 보이는 거야. 가격 하락, 가격 하락으로 간다고 생각합니다. 가격 하락. 그리고 그건 이천이십 년부터 시작될 가능성이 굉장히 높습니다. 이천이십 년부터 굉장히 높은, 즉 이천이십 년부터 어떤 시장이 발-, 벌어지냐, 그건 항상 우리가 알다시피 바로 이 시간이죠. 굉장히 공포의 시간으로 불렸던 기간이 바로 이렇게 외환위기 터지고 바로 이런 기간, 그 다음에 미국발 금융위기 터지고 나서 한 칠 년 정도죠. 칠 년 정도, 그 다음에 오 년, 오 년에서 육 년 정도 됐던 이 기간, 이 기간이 다시 도래한다고 생각하시면 됩니다. 따라서 항상 이런다. 매도자 입장에서 빨리 파시고 매수자 입장에서 구매하지 마시길. 자, 오늘 래미안 웰스트림 분석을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지금까지 시청해주셔서 너무나 감사합니다.